음, 어디 갔어? 블링이들 안녕. 링고린이에요. 오늘은 제가 일본의 료칸에 와 있습니다. 이 일본 료칸은 여기가 다 들려요. 들려서 제가 다소 작게 소근소근 말하고 있는데 이해해주세요. 할 일을 마치고 이제 료칸에서 온천 컨텐츠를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컨텐츠는 아마 다음 주쯤에 올릴 예정이니까 올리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저의 근황에 대해서 얘기해드리고 싶어서 지금 카메라를 켰습니다. 지금 촬영한 거는 아마 오늘 당일날 올라갈 예정이에요. 아, 자, 그동안 한 거의 두 달 동안 컨텐츠를 못 올렸거든요, 유튜브를. 그래서 오늘이야말로 린의 근황이라도 올리는 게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이렇게 저녁 식사를 하러 가기 전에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습니다. 뭐 대본 같은 거 준비한 것도 없고 굉장히 그냥 즉흥적으로 유튜브를 촬영하고 있는 거라서 무슨 말부터 해야 될지 어떻게 끝내야 될지 정리가 되진 않았어요. 얘기하고 싶었던 근황은 제가 작년에 발차기를 하다가 고관절을 조금 다쳤어요. 그러니까 인대랑 그 다음에 난코츠, 어, 그 연골, 연골 쪽을 살짝 다쳤는데 한 이, 삼 밀리미터 정도 약간 찢어졌대요, 연골이. 근데 걔가 너무 아픈 거야. 이렇게 거, 걸을 때마다 아프고 오랫동안 서 있어도 아프고 앉아 있어도 아프고. 저는 옛날부터 운동을 해왔던 사람인데 이 고관절이라는 곳을 다치고 나니까 너무너무 괴로운 거예요. 이 고관절이 정말 사람에게 중요하더라고요. 걸을 때, 서 있을 때, 앉아 있을 때. 그래서 처음에는 다친 다음에 그냥 연골이 사-, 뭐 연골이 살짝 다쳤나 보다 생각했는데 걸을 때마다 너무 아픈 거야. 걸을 때마다. 그래서 그냥 길거리를 보면 사람들이 그냥 보행을 하잖아요. 자연스럽게 직립보행을 하고 있는데 그게 그렇게 부러운 거야.
그러면서 제가 번아웃이 왔어요. 운동도 못하지? 왜냐면 의사 선생님이 뭐 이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는 운동을 하지 말아주세요 라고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삼 개월이 아니라 한 사 개월을 운동을 하면 안 된대. 그래서 사 개월 동안 운동을 참았어요. 계속 먹었어. 엄마 아빠가 날 걱정하니까 맨날 맛있는 거 사주시고 간식 챙겨주시고 이 가족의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죄책감을 느낀 거지. 따뜻한 보살핌 속에서 미안함을 느끼고 내가 저기 편하게 걷고 있는 사람들처럼 다시 편안하게 아픔 없이 걸을 수 있을까? 라는 그런 걱정. 그리고 다시 예전처럼 몸을 사용할 수 있을까? 근데 크게 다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서 나는 점점 내가 만든 어둠 속으로 막 이렇게 파고 들어가는 기분? 겉으로는 우선 웃고 있는데 마음은 항상 불안함이 있었어요. 그 외에는 또 뭐냐? 어, 나방 들어왔어. 오지마 나방. 야이씨, 나방 오지마 나방. 야이씨. 나방 어디 갔어 나방? 조그만 나방. 어머 어디 갔니? 제가 벌레를 제일 싫어하거든요. 음, 어디 갔어? 응? 아닌데? 아, 몰라. 아무튼 어디 갔지 진짜? 나방? 요만한, 요만한 나방이 날라들어왔어. 아무튼 그래서 아, そうだ。日本の皆さん、とりあえず今韓国語で喋って日本語の字幕をつけようと思ってますので、字幕をつけてみてください。 음, 그래서 몸이 아프고 운동을 못하고 계속 먹고 살만 찌고 그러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거예요. 여기가 아프니까 정말 아무것도 안 하고 싶은 거야. 제가 번아웃이 온 거예요. 난 내가 평상시 되게 긍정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번아웃이란 게 올 거라는 생각을 상상도 한 적이 없는데 이게 오더라고.
그래서 노력을 하긴 했어요. 유튜브를 올려야지 하고. 근데 손에 안 잡히는 거예요. 이제 다리가 다 나아서 벗어나긴 했는데 발차기도 되긴 되는데 예전만큼 힘있게 차는 게 아직 무서워서 못하겠더라고요. 지금 조금씩 조금씩 힘이 올라가고 있긴 해요. 근데 우선 지금은 재활을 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앞으로 한 이, 삼 개월은 어, 좀 더 노력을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스트레칭 할 때 좀 통증이 있었는데 지금은 통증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한 이, 삼 개월이면은 회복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오늘 여러분에게 저의 근황, 왜 그동안 영상을 올리지 않았던 것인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고 싶었어요. 그리고 오늘은 오랜만에 발차기 컨텐츠를 촬영을 했는데 물론 완벽하게 백 퍼센트 다리가 돌아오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기능의 문제라기보다는 오랫동안 운동을 쉬었기 때문에 근육이 완벽하게 스트레칭이 안 된 상황인 거죠. 옛날만큼 돌아가지 않은, 않은 상황인 거지. 조금씩 늘려가고 있으니까 이번에 또 발차기 컨텐츠가 나오면 따뜻한 시선으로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어, 여러 가지 촬영하고 싶은 것들이 있으니까 여러분 재밌게 기대해 주시면 좋겠어요. 네, 오늘 이 료칸에서 촬영하는 거는 거의 다 제가 혼자 촬영할 예정이라, 아니면 료칸에 계시는 어, 일하시는 분께 부탁해서 촬영을 할 예정이에요. 그러니까 미흡한 점이 많아도 즐겁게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안녕.